경기 시작합니다. 자, 일단 시작부터 데스 선수는 강공이랑, 그러니까 강공으로 공격을 하고 배리어로 베지터를 깔았어요. 이거는 시작 패턴으로 준비해온 건데 십구 선수 그냥 가만히 기다렸습니다. 자, 여기서 베지터 깔고 순간이동으로 따라가 주면서 계속해서 압박! 아, 이거는 예, 순간이동으로 헛점프, 예, 내려오면서 뭐 중단인 약공, 중공, 강공을 내밀지 않고 내려와서 기본기 깔은 거거든요, 하단으로. 근데 십구 선수가 눈으로 잘 막아냈어요. 반응이 좋습니다. 아, 압박 들어가고 이러면은 트랭크스 마무리가 되는데요. 자, 일단 이렇게 되면 십구 선수 굉장히 허무한 감이 없지 않아 있게 한 캐릭터가 마무리가 되어버렸습니다. 완벽하게 쓰러뜨렸어요, 데스.
私を待たせるな。
자, 여기서 중단 베지터 깔고 역가드. 근데 십고수 잘 막아냅니다. 대공 중, 장전 중일 거예요, 지금. 초대시 타이밍에. 점프하면서 기다리고요. 예, 지금 베지터 어시가 있기 때문에 점프하면서 기다리는 건데, 자, 데스 압박이 좋습니다. 자, 에너지파 이득 프레임. 아, 대공칠 준비 지금 십고수 됐는데 vanishing으로 왔기 때문에 안 들어갔죠. 오히려 데스 선수의 대공이 들어가면서, 자, 십고수 역가드. 아, 역가드까지 막아냈는데 그 다음에 나오는 하단을 막아내지 못했어요. 이렇게 되면 끝나죠. 자, 완벽하게 마무리하기 위해서 셀까지 불러내는 데스. 와, 이거 십구 선수 그 로봇이 남아있다고는 하지만 한 캐릭터로 세 캐릭터 남은 캐릭터들을 이기기에는 힘듭니다. 자, 여기서 각성하지 않는 이상 힘들어요. 심지어 지금 셀의 양약에 판정이 남아있을 때 vanishing 갔기 때문에 한 대 들어가고요. 자, 이거 예, 일단 압박 들어가겠다는 거예요. 어, 하지만 자, vanishing 어깨 쳐내고 싶을 거예요. 어깨빵 치고 싶을 거예요. 자, 여기서 한번 들어가면서 나무 심기로 마무리를 지을 수 있겠죠? 자, 그래도 그 로봇이기 때문에 데미지 하나는 대단한 로봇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할만합니다. 자, 그리고 데스 선수는 여유로워요. 아직까지는 스파킹이 남아있고, 어? 기회! 이거 정력 이지 걸어서 빠르게 한 캐릭터 제거한다면 가능성이 있어요. 가능성이 생겨났습니다, 십구 선수에게. 자, 하지만 콤보 실수. 자, 다 막아내고 베지터 어시 잘 참았어요. 잡기까지 반응해내는 십고수.
調子に乗るな。
아직 모릅니다. 아직 몰라요. 자, reflect. 자, vanishing으로 초대시 먼저 끊어주는 십고수. 데스 선수는 이제 스파킹 키고 달려야 돼요. 근데 스파킹 키면은 사실 십고수 선수도 준비하고 있을 겁니다.
도망갈 준비를 하고 있을 거예요. 자, 여기서 심리전 대놓고 노렸어요. 스파킹 키면은 바로 어깨빵 치려고 백대시에서 노리고 있었고, 여기서 정력 이지 걸 겁니다. 지금 세 줄 메테오 필살기도 없겠다. 본인의 세상이에요. 자, 나무 심는 날 다시 한번 정력 잡기 이지 세 줄 필요 없기 때문에 다시 한번 십고수 선수의 세상. 아, 십고수 세계 세계수 심적 끝나진 않아요. 다만 여기서 다시 한번 심리전 걸린다는 게 문제예요. 메테오필 남아있는데 노리고 있을 겁니다. 아, vanishing 아니란 선택지였어요. 결국 십고 선수가 그 로봇으로 역전을 해내면서 팔 강전으로 진출합니다.